아주 무섭기로 유명한 피아노 선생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가장 잘하고 좋아하는 제자에게 오늘 밤 연습 2시간 하고 공연할 곡들을 열심히 연습해서 다 외우도록 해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제자는 당연하죠, 걱정 마세요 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날 밤 제자는 집에 가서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그때 마침 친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이래저래 수다를 떨다 보니 시간이 훌쩍 지났습니다. 같은 날 피아노를 배운 시간은 비슷하지만 실력이 한참 떨어지는 다른 제자에게도 피아노 선생님은 같은 숙제를 내줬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공연할 것도 아니고 어차피 잘 못하는데 난 안 할란다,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리저리 피하면서 안 하려고 하다가 저녁 시간에 피아노 앞에 앉아서 2시간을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자, 두 명의 학생 중에 누가 선생님의 말을 잘 따랐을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두 아들을 가진 아버지가 있습니다. 가을이 돼서 낙엽이 많이 떨어져서 낙엽으로 가득한 뜰을 치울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다음날 비가 오기 전에 누군가 꼭 낙엽을 치워야 해서 큰아들을 먼저 부릅니다. 아들아, 내가 내일 비가 온다니까 오늘 중에 낙엽을 꼭 치워주면 좋겠다. 해줄 수 있겠니? 큰아들이 대답합니다. 예, 아빠, 얼마 안 걸릴 거예요. 낙엽 담을 봉투가 어디 있는지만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큰아들은 곧 나가서 뒤뜰에 낙엽을 긁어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농구공을 들고 친구들이 나타났습니다. 옆 동네 친구들과 경기를 한다는데 같이 가자고 막 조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친구들을 따라서 농구를 하러 가보렵니다. 아버지가 아직 낙엽이 치워져 있지 않은 것을 보고 둘째 아들을 부릅니다. 일을 시키기도 전에 이 둘째 아들은 짜증부터 냅니다. 왜 아빠? 나 바쁘단 말이에요. 뭐 시키게 해요? 나 오늘 친구들하고 놀러 가기로 했단 말이에요. 나 몰라요. 그리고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집을 나서다가 낙엽이 조금 모아져 있는 것을 보고 마음을 바꿔 낙엽을 치우기로 합니다. 자, 두 아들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을 따랐을까요? 그 답은 너무도 분명합니다.
우린 다 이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쉽게 예 하고 답을 하지만 막상 하지 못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약속은 정치인들처럼 크게 하지만 막상 약속을 잘 지키지도 못하고 또 약속한 것을 기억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네네, 저희가 하지요. 말은 잘하지만 말한 대로 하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면 우리는 짜증이 납니다. 집에 손님이 올 때 아이들한테 방 좀 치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이들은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끄덕하고 자기 방으로 갑니다. 열심히 배큐 청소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아이들은 TV 앞에 모여서 TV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아이들을 답답한 마음에 소리를 지릅니다. 그렇죠? 다 이런 경험도 해보셨죠? 저만 그런가요? 우리 삶에서 흔히 있는 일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읽은 두 아들들의 비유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의미가 분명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온갖 약속들을 다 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그들의 약속을 따라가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크리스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하나님, 제가 신실한 제자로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를 만들겠습니다. 맡겨만 주십시오. 제가 주님을 위해서 성실하게 일하겠습니다. 대답은 그렇게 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교회 잘 다니지도 않는 사람들이 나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하는 것을 발견하시게 됩니다. 이 두 아들들의 비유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이 말씀이 어떤 배경에서 이루어져 있는지 우리는 잘 이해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앞뒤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잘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두 아들들의 비유는 마태복음의 큰 부분을 담당하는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갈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1장부터 24장까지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은 계속 갈등을 합니다. 이 비유는 그런 갈등을 잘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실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갈등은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신 3년 전부터 계속 진행되어 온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주 초에, 즉 월요일 아침에 성전을 향해 걸어가시다가 아주 아름답고 건강하게 잘 자란 무화과 나무 한 그루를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막상 가까이 가서 보니 이 무화과 나무에는 열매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겉으로는 잘 자란 나무, 잎사귀도 많은 나무였지만 열매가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리새인들의 믿음 생활도 그러했습니다. 겉으로는 더 이상 경건할 수 없을 정도로 기도도 금식도 성경 공부도 그 누구보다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생동력 있고 건강해 보입니다. 그런데 가까이서 그들의 삶을 자세히 살펴보니 아무런 열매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그 무화과 나무는 곧 시들고 말라서 죽어버렸습니다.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는 열매 맺지 못하는 그런 나무였습니다. 바리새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겉으로 보이기에는 영적으로 건강해 보였지만 속으로는 이미 죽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심령이 죽어 있었기 때문에 이웃과 친구들을 향한 마음과 행동에 아무런 열매가 없었습니다. 이웃을 향한 은혜도 없었고 긍휼도 없었고 세상을 향해 안타까운 마음을 갖지도 않았습니다. 나중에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겉은 화려하고 깨끗하고 예쁘지만 속은 더럽고 좀먹고 곰팡이가 난 잔이다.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의 마음이 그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 겉의 모습은 선하고 거룩하지만 그들의 속 사람은, 속 마음은 오염되고 부패하고 더러운 때가 묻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월요일 아침 성전에서 만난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은 갈등으로 얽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 그 사람이 맏아들에게 가서 얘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여라 하고 말하였다. 포도원이 어지럽혀져 있으니 할 일들이 많구나. 돌도 치워야 하고 새로운 나무들도 심어야 하고 가지치기도 해야 한단다. 그리고 나서 잘 익은 포도도 따야 하고 그 포도로 포도주도 만들어야 한다. 얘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을 좀 해주겠니? 다른 말로 하면 병든 사람들과 죽어가는 사람들을 간호하고 앞 못 보고 다리를 절고 듣지도 못하고 말 못하는 사람들을 좀 돌봐주겠니? 굶주리고 헐벗은 이들을 입히고 감옥에 갇혀있는 이들을 방문하여 주겠니?
맏아들은 대답합니다. 물론입니다. 저만 믿으세요. 답하고 그 포도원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열심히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경 공부도 했습니다. 속회도 모였습니다. 함께 맛난 음식을 먹으면서 친교 시간도 가졌습니다. 교회에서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포도원은 여전히 어지럽혀져 있었고 누군가가 많은 일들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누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살펴보다가 사람들이 무시하고 깔보는 사람들에게 찾아갔습니다. 세리들과 창녀들 그리고 건달들에게 가서 물으셨습니다. 저희 포도원에 와서 일해 주실 수 있나요? 지금 포도원이 좀 엉망입니다. 세상이 다 어지럽습니다. 병든 사람들과 죽어가는 사람들을 간호하고 안 못 보고 다리를 절고 듣지 못하고 말 못하는 사람들을 좀 돌봐주시겠습니까? 굶주리는 사람들을 좀 먹이고 헐벗은 이들을 입히고 감옥에 있는 이들을 방문해 주시겠습니까? 세리와 창녀들이 대답합니다. 당신 미쳤죠? 우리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우린 그렇게 선한 사람들 아닙니다. 우린 그런 일을 할 사람들 아니에요. 정신 좀 차리세요. 그렇게 대답하고 돌아가다가 그들은 발걸음을 멈추고 주변을 한번 둘러봅니다. 병들고 죽어가는 세상을 한번 돌아본 후 마음을 고쳐먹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엉망진창인 곳으로 들어가서 그것을 치우는 일을, 돌보는 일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눈을 바라보시며 가슴을 찌르는 질문을 합니다. 두 아들 가운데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했느냐? 답은 너무도 뻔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세리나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 이야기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 비유는 그리스도께서 저희에게 보내주시는 초대장입니다. 망가지고 더러운 포도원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라고 저희를 부르십니다. 이 엉망진창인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참 힘든 일입니다. 상처를 입은 사람들이 참 많고 돌봐야 할 병든 사람들, 죽어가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필요로 하는 앞을 못 보는 사람들, 다리를 저는 사람들, 듣지 못하는 사람들, 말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음식을 먹지 못해서 굶주리는 사람들, 옷이 없어서 헐벗은 사람들, 감옥에 갇혀 외로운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와 같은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감당해야 할 일들입니다. 포도원은 세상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언제나 어지럽습니다. 지진이 나고요, 허리케인, 태풍이 계속 붑니다. 홍수가 납니다. 어딘가에는 늘 전쟁의 소식이 끊이지 않고 테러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사람들 간의 관계는 깨어지고 이혼하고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집니다. 가난한 가족은 우리가 사는 이웃에 늘 있습니다. 그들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늘 부족하고 가난하고 어렵습니다. 이렇게 고통과 아픔이 가득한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오늘날 교회가 하는 답은 무엇입니까? 많은 경우 우리는 그 포도원 한가운데 예배만을 드리고 있습니다. 성경 공부를 하고요, 속회 모임을 하면서 거기 잘 꾸며져 있는 그 중간에서만 포도원을 둘러보면서 미소를 짓습니다. 야, 여기 이쁘다. 여기 좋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비유에 나오시는 것처럼 우리들의 무관심에 답답해하시며 꼭 할 일들을 이루시기 위해 포도원의 다른 일꾼들을 찾으십니다. 이 포도원의 비유는 바리새인들처럼 살지 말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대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지만 인간들의 죄로 어지럽혀진 세상을 누군가가 돌봐야 한다고 우리에게 도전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의 비유에서 강조되는 것은 항상 나중에 나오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열매를 많이 맺는 좋은 땅이 그렇고, 원래 대답은 안 그러겠습니다, 난 못합니다 했지만 마음을 고쳐먹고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작은 아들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늘 네, 저희만 믿으세요, 뭐 저희가 잘 알아서 하겠습니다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도 겸손하지도 않았던 바리새인들이 아니라 처음에는 아닙니다, 못합니다, 우리는 그런 거 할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렇게 답했지만 결국 마음을 고쳐먹고 하나님께 순종한 세리와 창녀의 모습에 비유의 주제가 담겨 있습니다. 결코 마음을 바꾸지 않으면서 그들이 살아온 그대로의 모습에 전혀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에는 예수님의 큰 실망이 담겨 있습니다. 바리새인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교회 역사를 둘러보면 역사상의 모든 교회들이 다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그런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신들의 필요에 눈이 가리워져서 어지러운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마음을 갖지 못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세상에 한 줄기 빛을 밝히는 등대가 되어야 하는 교회가 화려한 요트와 멋진 화려한 클럽하우스를 가진 클럽으로 변해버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이 바뀌기를 기다리시며 초대하십니다. 교회 울타리 안에 머무르지 말고 밖으로 나가서 어지럽고 상처받은 세상을 보듬어 안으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속사람이 변해서 대답한 것은 못합니다 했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려야 합니다. 예라는 대답으로 그쳤던 우리는 예라는 삶으로 답을 해드려야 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 그 사람이 맏아들에게 가서 얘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여라 하고 말했다. 맏아들은 싫습니다 라고 대답했지만 그 뒤에 그는 뉘우치고 일하러 갔다. 그 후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똑같이 말하였다. 둘째 아들은 예 아버지 하고 대답만 하고는 가지 않았다. 두 아들 가운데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했느냐? 그 대답은 너무도 명확합니다. 우리는 삶으로 주님의 초대에 답을 해야겠습니다. 아직도 어지러운 포도원, 어지럽혀져 있는 세상은 우리의 몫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실 때 삶으로 예하고 답하시는 여러분과 저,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